완전 근접해 있는데?
뭔가 hiding 할게 나 지금.
카메라 니 쪽에 퓨즈 있는 것 같은데?
아, 저기 있는데! 아, 찾았는데.
Last chance.
아, 씨.
Very challenging, but I found ways
빨.
내가
존버가 존버가.
난 진짜 내가 여기 존버 최고당제. 인정? 여기 진짜 여기. 얍.
와, 우리 팀 다 죽어.
프로스트 얘는
1kill 정도는 해줘라.
이 친구지.
Nice.
일단 몽탄이는 내가 카빈 갔다가 두세 대 맞춰놨는데 카메라 볼 거 없음. 다 깨졌어.
Down to 15 seconds.
15초야 먹이면 돼. 너 꼬이고 보지 말고 뒤에 그 B봐 B.
10 seconds left. Bomb defuser in place. Located the defuser. Destroy.
어, 여기 찐따가 있네.
Nice. 네, 소지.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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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찐따가 있네.
Bomb defuser
아, 여기
Nice.
disabled. Mission successful.
아니 당황 나도 놀람. <clears throat> 아니 그렇게 내려오면 당연히 사람이 놀라지.
Buff를 주고서 죽였어.
<laughs> 약 주고 병 주고.
약부터 주시겠다.
다시 죽였어. 그렇게 하셔서 술탄 아까.
이거 자리 옮겼는데.
여기 설치하신 애도 애들이 많은데? 봐주실 거임? 있는데?
이미 보고 있어요.
OpFor last stop standing.
Nice.
안에
여기다, 여기다, 있다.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아예 들어가면 안에. 예거. Nice.
Nice.
칼빵법.
누나 드론이 우리 봤어요.
오케이.
어, 구리님.
우리 위에 구리.
같아. 조피아 있음, 조피아.
드론 들어왔어요.
Nice.
아, 계단에 있었어, 진짜. 계단에 조피아.
두 발 봤다. 또 두 개 발 봤다.
Nice.
L, 예, 히바나. 칼, 둘 있어요.
띠용.
띠용. 우리 팀 다 잡아버리잖아. 보였네.
룩이 웬만해서 다 많았어.
아니 아씨 뭐야 얘. 개깜놀했네. 아니 룩이 어떻게 로밍을 가?
너 뭐 하냐 진짜.
로밍 나 혼자 충분한데.
써봐.
진짜 여러분 제값을 못해요. 1층에 2층 1층에 그 채광계단 쪽 밑에 있음. 2층 채광계단 밑에.
오케이.
애쉬 소리. 하나.
아, 저기 보여.
엎드려야 된다.
퓨즈였어. 아.
트위치 복도에 있어요.
다 잡아.
Nice! 오!
어? Nice!
방금 거는 좀 마지막은 좀
죄송 헥스.
마지막은 갑자기
와.
엑서스 죄송.
히바나요.
아, 지성? 히바나 컷?
여기서 뭐해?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어? 핑카 밖에 있어요.
Nice.
Op 4 last stop standing.
Last 카피탕인데 2층 있었어요.
오, 나 죽을 뻔했다.
Nice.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방금 못했으면
나 손.
들지야겠다.
Enemy drone is moving into position for scan.
개 무섭네, 씨. C4 괜히 썼나?
적팀 퓨즈 있네. 나 조심해야겠다. 이거 내가 다 막아놔.
어?
뭐야?
뭐야, 그냥 쐈는데 잡혔어, 이거를? 어, 또 있다. 잠깐만, 쟤네 방패가 아니구나.
아, 씨발, 반응 못했다. 야, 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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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설, 설.
Secured. One op 4 remaining.
두명 컷.
Last 비질.
Bomb defusion initiated.
블랜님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사운드가?
개피. 아, 한 대 맞췄어. P30, P30, P30. 나가자.
야, 아직, 아직, 아직. 해체할 때 움직여요, 해체할 때.
움직 한 대다, 한 대다. Nice.
Nice.
이게 갑비 병력이다.